사전에 끈기를 검색하면 쉽게 단념하지 아니하고 끈질기게 견디어 나가는 기운이라고 나온다. 사전적 의미가 변질되어 언제부턴가 끈기가 없다는 말은 직장에서 평생 뼈묻지 않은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 되어버렸다. 고용노동부 조사에 따르면 매월 구십구만 명 정도가 이직을 한다. 이천이십이 년. 그렇다면 대략 백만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을 모두 끈기가 없다고 비난해야 할까? 어느 상황에서든 어려움과 난관을 헤쳐나가지 않고 쉽게 그만두는 것은 끈기가 없는 것이 맞다. 하지만 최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나아가는 과정이 세상에서 정한 방법에서 벗어난다는 이유로 자신의 삶을 위해 앞으로 나아가는 모든 사람을 끈기가 없다고 매도할 수는 없다. 예컨대 영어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 온라인 수업을 듣다가 오프라인 수업을 듣다가 외국계 회사도 다녔다가 외국에 나갔다가 다양한 방법을 시도하는 사람에게 끝까지 온라인 수업으로만 공부하지 않았다고, 끝까지 외국계 회사에 뼈를 묻지 않았다고 그 과정 자체가 끈기 없는 거라고 매도할 수 없는 것처럼 말이다. 학창시절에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 거나 아프니까 청춘이다 라거나 젊을 때 실패를 많이 해봐야 한다는 이야기를 들으며 성장해왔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젊은 나이에 온갖 실패를 경험하며 고생을 하다 보니 정작 주변에서부터 듣는 말은 편견세례였다. 도대체 뭐가 되려고 하니? 그렇게 끈기가 없어서 뭐 해먹고 살 거야? 하다못해 면접장에서까지 면박을 듣게 될 줄은 몰랐다. 혼란스러웠다. 학교에서 잘못 배웠던 걸까? 아니면 세상 물정을 모르고 내가 너무 곧이곧대로 받아들였던 것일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가 크게 잘못한 건 없는 것 같은데 모두가 내 잘못이라고 이야기하니 내가 잘못한 게 맞다는 생각이 머리 깊숙이 박혔다. 그래서 죄송했다. 이력서에 없는 이야기를 지어낼 수는 없는 노릇이니 이직한 모든 상황을 적어내야 하는 그 자체가 너무 죄송했다. 지금은 나의 이직 이력이 회사에 폐를 끼치는 일이 아님을 명확하게 알지만 면접을 보러 다니던 당시엔 죄책감이 컸다. 똑바로 인생을 살지 못한 것에 대한 자책도 심했다. 회사에서 뽑고 싶은 직원으로 성장했어야 하는데 나는 그러지 못했으니까. 나 같은 애는 면접장에서 그런 대접을 받아도 싸다고 생각하며 세상의 가스라이팅에 서서히 나를 잃어가는 줄도 모른 채 나 스스로도 나는 끈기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시작했다.
입사를 하기 전부터 직장 내 가스라이팅에 시달리던 나의 이야기는 이제부터가 시작이다. 알리사 저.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중.